요한복음 3장 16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멸망당하지 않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과연 그 생명을 언제 어떻게 우리가 누릴 수 있겠는가? 여러분이요, 우리의 인생을 사는 동안에 우리는 반드시 해야 할 질문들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우리의 인생이 어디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고 있는가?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너무나도 철학적이고 또 철학적인 물음이 없이도 지금까지 내가 잘 살아왔는데 내가 그것을 물어야 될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러나 이 물음을 통하여서 진정 인생이 무엇이고 또한 우리가 무엇을 향하여 나아가야 될지를 깨닫게 하여 줍니다. 그러기에 오늘 이 세 가지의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성경에서 뭐라고 말하는지, 또한 우리가 무엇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한 영생을 얻게 되는지 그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는 우리의 인생이 어디서 왔냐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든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을 때에 한 가지 회귀 본능을 허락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자연 만물들은 자기가 난 곳으로 돌아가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연어가 그러지 않습니까? 연어는 강에서 태어납니다. 그리고 강에서 태어났지만 바다에서 4년, 5년을 살다가 알을 낳게 될 때에는 다시 바다를 거스러 강을 거스러 그리고 자기가 태어났던 곳까지 올라오게 되어집니다. 많은 위협이 있고 많은 힘든 일이 있지만 그러나 연어는 힘차게 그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그것이 가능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창조하신 창조의 섭리가 있었던 곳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거북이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거북이도 수만 킬로를 헤엄쳐 살다가 이 바닷거북도 알을 낳을 때면 자기가 태어난 곳으로 돌아온다고 합니다. 과학자들은 어떻게 그렇게 회귀할 수 있을까 많은 연구를 하죠. 그래서 연어들에게는 이 미각이 뛰어나기 때문에, 아니 후각이죠. <laughs> 미각이 아니라 후각이 뛰어나기 때문에 그 후각을 통해서 자기가 태어난 그 강의 냄새를 맡고 거슬러 올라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절대적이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연어의 후각을 다 사라지게 했었을 때도 연어는 자기가 태어난 곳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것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거북이에는 나름대로의 GPS가 달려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GPS를 통해서 얘가 태어난 곳을 향해 나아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러나 그 GPS가 어디에 장착이 되어 있는지 어떻게 작용하는지 그 누구도 증명해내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모든 만물들이 태어난 곳을 알게 하고 그곳으로 돌아가게 하셨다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이 어디서부터 왔습니까? 바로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되었고 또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할진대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고 하는 것을 망각한 채 살아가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못하는 그 인생들이 맞닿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허무와 공허와 멸망의 삶에 치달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디로부터 왔는가를 알 때에 진정 우리가 온 곳으로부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우리에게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 우리가 묻게 되어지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우리의 태어남의 존재성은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 속에 있는데 우리가 그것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존재 이유, 가치, 이것을 망각해 버린다는 것입니다. 트리나폴리스가 쓴 꽃들에게 희망을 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저 책을 보고 참 많은 감동을 받고 많은 생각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야기를 보면 아주 옛날 작은 호랑 애벌레 한 마리가 태어납니다. 알을 깨고 태어나서 자기가 낳은 그 나무에서 초록 나뭇 이파리를 갉아먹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호랑 애벌레가 생각하는 거예요. 그저 먹고 사는 것이 삶의 전부가 아닐 텐데 그저 먹고 자라기만 하는 건 너무나 따분하잖아 라고 생각하며 자기의 그늘이 되어주고 먹이를 제공했던 그 나뭇가지에서 내려오게 됩니다. 그런데 보니까 애벌레들이 무리를 지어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무리들을 따라서 그 애벌레가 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가봤더니 많은 애벌레 떼들이 더미를 모으며 애벌레 기둥을 만들고 알지 못하는 구름 속에 가려진 저 정상을 향하여서 기어 올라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호랑 애벌레도 나도 저들같이 저 정상에 뭐가 있는지 한번 올라가 봐야 되겠다 하고 열심히 기어 올라갑니다. 기어 올라가기 위해서는 남들을 밟아야 되고 또 밟히기도 하는 치열한 싸움 속에 그 기둥 위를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기둥을 힘겹게 올라가다가 노랑 애벌레를 만나게 돼요. 근데 서로 이야기를 하는 가운데 이게 삶이라면 너무 비참하지 않냐? 내가 오르기 위해서 밟아야 되고 내가 밟혀야 되는 이 삶 난 싫다. 서로 마음이 맞아서 그 기둥에서 내려오게 됩니다. 그 기둥에서 내려와서 이 노랑 애벌레와 호랑 애벌레가 풀밭에서 신나게 놀고 쉴 새 없이 남과 싸우고 밀치는 삶이 아니라 무척 기쁘고 여유롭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이 호랑 애벌레가 지겨움이 느껴진 거예요. 그러면서 새록새록 기억이 나는 게 내가 오르지 못했던 그 정상에는 뭐가 있을까? 그 애벌레 기둥 꼭대기에는 과연 뭐가 있을까? 도대체 뭐가 있길래 그 애벌레들이 저렇게 앞다투어 올라가고 있었을까? 그 생각이 떨쳐지지가 않아서 결국 호랑 애벌레는 그 노랑 애벌레를 떠나서 그 기둥을 향해 다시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노랑 애벌레는 호랑 애벌레를 찾아다니다가 털투성이가 되어져 있는 늙은 애벌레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 갇혀 있는 것을 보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곤경에 빠진 것 같은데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랬더니 늙은 애벌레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나는 나비가 되려고 이 안에 들어와 있는 거야. 이 노랑 애벌레가 깜짝 놀래 나비가 되는 게 무엇인지 그 늙은 애벌레에게 듣다가 묻습니다. 어떻게 하면 저도 나비가 될 수 있나요? 그랬더니 늙은 애벌레가 이야기를 합니다. 날개를 간절히 원해야 돼. 하나의 애벌레로 사는 것을 기꺼이 포기할 만큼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돼. 노랑 애벌레가 묻습니다. 그러면 죽어야 된다는 말인가요? 그랬더니 늙은 애벌레가 말을 합니다. 그렇기도 하고 아니기도 하지. 겉모습은 죽은 듯 보여도 참 모습은 여전히 살아있단다. 삶의 모습은 바뀌지만 목숨이 없어지는 것은 아니란다. 나비가 되어보지도 못하고 죽는 애벌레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른단다. 결국 이 노랑 애벌레는 나도 나비가 되기 위해서 모험을 걸게 됩니다. 그리고 노랑 애벌레는 늙은 애벌레 고치 바로 옆에 고치를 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때 그를 떠났던 호랑 애벌레는 힘을 내서 정상 위에 올랐어요. 그런데 정상 위에 구름 가운데 가려졌던 그 정상 위로 올라가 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호랑 애벌레가 이야기합니다. 여기 아무것도 없잖아, 아무것도 없잖아. 그랬더니 그 주변에 있었던 애벌레들이 이야기합니다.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저 밑에서 올라오는 애벌레들이 듣잖아. 우리는 고고한 척 해야 돼. 여기 올라와 있으니까 뭐가 있는 척 해야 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그런데 그때 노랑 나비가, 애벌레가 나비가 되어서 눈부신 노랑 날개를 펼치며 자유롭게 그 공중 위를 오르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때 묻게 됩니다. 힘들게 기어오르지 않아도 어떻게 이렇게 높이 날아올 수 있을까? 그때 호랑 애벌레는 그 나비를 보면서 새삼 깨닫게 되는 거예요. 높이 오르려는 본능이 얼마나 잘못된 생각이었는지. 그리고 그 꼭대기에 오르면 꼭대기에 기어오르는 게 아니라 나르는 인생이 돼야 되는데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고, 그곳에서 호랑 애벌레가 내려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려오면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야야, 올라가면 별거 없어. 아무것도 없어. 꼭대기에 가보니까 정말 아무것도 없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올라가는 애벌레들이 반응을 합니다. 괜히 심술이 나니까 저러는 걸 거야. 꼭대기에 가보지도 못하면서 저런 이야기를 할 거야. 어떤 애벌레는 이야기합니다. 만약 꼭대기에 뭐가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지금 달리 뭘 할 수 있는 것은 없잖아 하면서 그냥 기어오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나 호랑 애벌레는 자기도 나비가 되기 위해서 두려움을 이겨내고 고치를 만들고 나비가 되기로 결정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애벌레는 멋진 나비가 되어서 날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그 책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목적은 남들이 가니까 나도 따라가는 인생이 돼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삶의 존재가 무엇이고 그 삶의 존재 속에 우리가 이루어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 볼 수 있는 삶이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들에게 어떠한 삶을 살게 하셨습니까? 이사야 43장 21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의 많은 사람들에게 당신은 죄인이야 라고 하면 결코 자신을 죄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정말 세상을 살면서 별 죄를 짓지 않았고 죄를 지었다 한들 죽을 만큼 죄를 지은 것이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죄 있다 말하시는 이유는 오직 한 가지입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존재케 하신 그 만군의 야훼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어다니는 인생으로 만드신 게 아니라 기어다니며 허무한 것에 우리의 인생의 삶을 살게 하신 것이 아니라 바로 차원이 다른 그 삶의 모습으로 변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삶으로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이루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바로 그것이 엄청난 죄임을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주셔서 우리의 존재가 변화될 수 있도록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받아들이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이것만큼 하나님에게 큰 불효를, 죄를 짓는 것이 결단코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세 번째로 우리가 물어야 되는 것은 그럼 우리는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오늘 성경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이요, 인생의 목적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다다를 수 있는 목적지는 멸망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 멸망은 단순한 소멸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으면 끝이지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결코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은 멸망이 기다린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소멸의 의미가 아니라 영원히 형벌을 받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역본에는 이 멸망이라고 하는 말이 지옥이라는 말로 번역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우리는 지옥으로 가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됩니까? 정말 어디를 향하여서 우리가 나아가야 됩니까? 마지막 네 번째로 우리에게 소망이 과연 어디 있는지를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오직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하나님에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고 우리의 기쁨이고 우리의 행복이고 우리의 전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존재를 존재로 만들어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신 거예요. 우리의 삶은 이미 깨어지고 망가지고 무너져 있지만, 그러나 우리 스스로 세워갈 수 없는 그 인생들을 바로 하나님께서 세워가시는 것입니다. 캐나다의 아티스트인 루스 우스터라고 하는 한 작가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 루스 우스트만 작가는 자녀와 함께 그림을 그리는 사람으로 굉장히 유명해져 있습니다. 하루는 아이가 막 도화지에 낙서를 하는 듯 합니다. 그래서 엄마가 물어요. 얘야, 너 뭐 하고 있는 거니? 뭘 그린 거니? 라고 묻습니다. 너무 빨리 내보내면 내가 할 말이 없는데 <laughs> 그렇다고 또 감추면 또 안 보이겠습니까? 아이가 이야기를 해요. 엄마, 부엉이야. 그랬더니 엄마가 그 위에 부엉이를 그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또 어떤 아이, 하루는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게 뭘로 보이십니까? 뭘로 보이세요? 네. 아이가 얘기를 합니다. 엄마, 코끼리를 그렸어. 그랬더니 엄마가 코끼리를 그려내는 거예요. 또 아이가 그림을 그려옵니다. 엄마, 멋진 여인을 그렸어. 그랬더니 엄마가 그 모습 속에 여인의 모습을 그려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또 하루는 아이가 멋진 자연의 풍경을 그렸다라고 가져오는 거예요. 그때 엄마가 붓질을 통하여서 멋진 숲을 그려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어쩌면 우리는 망가지고 깨어진, 아니 남들이 봤을 때는 그냥 낙서더미에 지나지 않는 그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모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어루만져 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만져주시고 우리의 삶을 다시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남들 눈에는 도저히 알아볼 수 없는 그림이고 도저히 낙서에 지나지 아니하는 그림이지만, 그러나 그 어머니의 눈에는 그 어린 아이의 마음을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그러기에 고린도후서 5장 17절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따라하겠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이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새 것이 될 수가 없어요. 이미 우리에게는 공간이 지나갔고 시간이 지나갔고 삶이 지나갔어요. 그 시간의 결말이 우리에게 놓여져 있고 공간의 결말이 우리에게 놓여져 있어요. 그러니 삶의 결과물이 내게 있는 한 여러분이 우리가 다시 시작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백지화할 수 있나요? 나 스스로 없다라고 생각한다 할지라도 함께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알기 때문에 다시 돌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기에 우리의 삶은 회복되어질 수 있는 거예요. 10살, 20살이기 때문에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게 아니라 100살, 200살이 되었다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 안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창조주이기 때문입니다. 그 창조주는 없는 것을 있게 할 뿐만이 아니라 있는 것을 더욱더 아름답고 풍성하게 존재케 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정말 주님 안에서 새로워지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남들을 밟고 기어오르는, 그리고 그 끝도 모르는 자리를 향해서 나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를 변화시켜 주어서 남들을 밟는, 기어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늘을 위해 나는 그 삶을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양 중에 해 아래 새 것이 없나니라는 찬양이 있어요. 그 찬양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해 아래 새 것이 없나니 이 죄인 살리신 주, 보라 새롭게 된 이 피조물 주의 놀라운 권능, 찬양하세 우리 주, 오 주여 영광 받으소서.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늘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찬양을 부르면서 정말 우리의 삶이 변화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합니다.